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비디오 클립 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떤 걸 리뷰할게요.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이거 아이언맨 심장. 이게 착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착용을 할 수가 있어서 한번 빼볼게요. 뒤 자석으로 있어 빼야 돼. 어, 뒤에 보시면 이런, 이런 식으로 자석이, 아니, 이런 건전지가 세 개 들어가요. 근데 이건 제가 넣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아우 조심해야 돼. 자석이 너무 세가지고 이런 식으로 불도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이 노란색 버튼 있죠? 노란색 버튼 누르면 한 첫 번째 누르면 이렇게 밝고, 두 번째 이렇게 어, 약간 좀 어두워지고, 세 번째 꺼져요. 이게 제가 포장지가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, 엔드게임이 아니라 좀 그런데 약간 인피니티 워에서 네이버에서 샀어요. 네이버 바이더, 바이더 몰이라고 거기서 샀고, 이게 그 개그맨 중에 이상훈 그 약간 키덜, 키덜트 하시는 분께서 이걸 한번 리뷰를 하셨더라고요. 저도, 저도 그거 한번 보고 구매를 했는데 가격은 한 구만 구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저는 할인 정도 해서 그 정도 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 전시도 할 수 있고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이렇게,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. 이쪽으로 이렇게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이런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보이고, 그 다음에 뭐, 어, 이렇게 자석이 너무, 너무 세서 이게 붙는 게, 착용해 볼게요 한번. 먼저 이 부분을 착용, 먼저 이 부분을 안쪽에 넣습니다. 이렇게 안쪽에 넣고 이 부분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딱 붙이면 붙어요 이렇게. 그럼 약간 이런, 이런, 이런 심장모 불이 딱 켜졌죠 지금. 그 다음에 제가 아이언맨 그 인피니 그 인, 건틀렛 리뷰를 했잖아요. 그거를 어, 어, 됐다. 그거를 딱 차줍니다. 그럼 약간 아이언맨 같지 않나요? 아이언맨 이렇게 아이언맨 이렇게 뿌, 이렇게 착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제가 그 이, 이런 만들었는데 이거는 살짝 어떻게 끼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한 이거 이, 이 정도 전신을 놓고 저는 이렇게 전신을 안 하고 이렇게 착용하려고요. 딱, 딱 이렇게. 오, 됐다 됐다. 이런, 이런 식으로. 아마 안에 보시면 설명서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설명서 중국어라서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모양만 그림만 봐서 하는 거고, 리뷰는 딱 여기까지예요. 오늘 제가 리뷰를 이, 딱 이 아이언맨 심장을 리뷰를 하려고 영상 켰습니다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